안녕하세요, 모든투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 일 이번 영상에서는 월가에 따르면 이 년 안에 삼백이 퍼센트에서 칠백칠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는 세 개의 성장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세 가지 주식이 나오는데요. 엔비디아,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 엔비디아는 칠백칠십오 퍼센트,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오백구십일 퍼센트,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는 삼백이 퍼센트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중요한 점은 월가가 세 가지 성장 주식 모두에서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한다는 것입니다. 엔비디아의 주당 중간 목표가 백오십 달러는 현재 주가 백십구 달러에서 이십육 퍼센트 상승 가능성을 의미하고, 슈퍼마이크로의 주당 중간 목표가 육백칠십오 달러는 현재 주가 사백삼십칠 달러에서 오십사 퍼센트 상승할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로얄 캐리비안의 주당 중간 목표가 백팔십사 달러는 현재 주가 백육십사 달러에서 십이 퍼센트 상승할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투자자는 가격 목표에 지나치게 의존해서는 안되지만 이 세 가지 거대한 성장 주식은 추가적으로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중요한 세부사항은 다음과 같은데, 첫 번째, 엔비디아의 이 년 수익률은 칠백칠십오 퍼센트이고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데이터 센터 가속기에서 업계 표준으로 머신러닝 모델 학습 및 인공지능 어플리케이션 실행과 같은 작업 속도를 높여줍니다. 지피유는 씨피유보다 기술 계산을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수행하며, 분석가에 따르면 이 회사는 에이아이 칩에서 최대 구십오 퍼센트 시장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 분야에서 데이터 준비 및 어플리케이션 개발을 간소화하는 소프트웨어 생태계인 쿠다 플랫폼을 수십 년 동안 개발했기 때문에 진정으로 강력하다고 할 수가 있고, 데이터 센터 네트워킹 및 서버 씨피유를 포함한 클라우드 서비스와 인접 하드웨어 시장으로 진출하여 에이아이를 수익화하는 능력을 확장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엔비디아 매출은 이백사십 퍼센트 증가했고 갭 수익은 오백구십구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이 회사는 이러한 모멘텀을 유지할 수 있는 좋은 포지션에 있고, 그랜드뷰 리서치는 에이아이 가속기에 대한 강력한 수요로 인해서 그래픽 프로세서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이십칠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강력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하락했지만 대부분의 분석가들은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씨에프알에이의 안젤로 지노는 세계가 더욱 에이아이 중심이 됨에 따라서 향후 십 년 동안 우리 문명의 가장 중요한 회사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더 넓게 보면 월가는 이 칩 제조업체의 수익이 향후 삼 년 동안 연간 삼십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 추정치에 따르면 현재 수익의 오십육 배라는 평가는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이 년 내 오백구십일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enterprise 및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위한 고성능 컴퓨팅 플랫폼을 개발합니다. 이 회사의 포트폴리오는 개별 서버 및 스토리지 시스템에서 인공지능과 같은 workload에 최적화된 전체 서버 rack에 이르기까지 다양합니다. 실제로 슈퍼마이크로는 에이아이 서버의 선도적 공급업체이며 뱅크 오브 아메리카 분석가에 따르면 시장 점유율은 이천이십삼 년 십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육 년 십칠 퍼센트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슈퍼마이크로를 차별화하는 요소는 내부 엔지니어링 역량과 개발에 대한 모듈식 접근 방식으로 둘 다 신속한 제품 출시를 지원합니다. 씨이오 찰스 량은 서버의 plug and play 특성 덕분에 회사가 엔비디아와 같은 공급업체의 최신 칩을 탑재한 광범위한 제품을 신속하게 구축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결과적으로 슈퍼마이크로는 경쟁사보다 이에서 육 개월 앞서 시장에 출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슈퍼마이크로의 매출은 백팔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GAAP 순이익은 이백칠십칠 퍼센트 뛰었습니다. 제이피모건의 분석가들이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 사이에 에이아이 서버 매출이 여섯 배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이 회사는 이러한 모멘텀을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슈퍼마이크로는 전통적인 공랭보다 서버 온도를 더 효율적으로 제어하여 데이터 센터 비용을 낮추는 직접 액체 냉각 디엘씨 솔루션 분야의 선두주자입니다. 디엘씨에 대한 수요는 많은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에이아이 서버에 대한 수요와 함께 증가할 것입니다. 최근 숏셀러 힌덴버그 리서치가 회계 위험 신호, 공개되지 않은 관련 당사자 거래 증거, 제재 및 수출 통제 실패, 고객 문제를 발견하면서 이 회사의 주가는 급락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분석가들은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월가는 슈퍼마이크로 순이익이 향후 삼 년 동안 연간 사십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러한 합의 추정치에 따르면 현재 이십이 배의 순이익 평가는 매우 저렴해 보입니다. 자, 저렴해 보이지만 차트는 지금 역배열 상태로 추가 하락이 예상된다고도 볼 수가 있죠. 여기서 추가 하락을 마치고 언제 상승하느냐, 이제 우리는 그것을 봐야 됩니다. 그 다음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 이 년 수익률 삼백이 퍼센트. 이 회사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크루즈 회사입니다. 육십팔 척의 선박으로 구성된 이 회사의 Fleet은 약 천 대의 다른 목적지로 운항하는 다섯 개 브랜드에 걸쳐 있습니다. 이러한 규모는 이 회사의 자본 집약적 크루즈 산업에서 지속 가능한 경제적 참호를 제공합니다. 또한 모닝스타의 자인퀴츠는 현대적인 브랜드와 매력적인 목적지 덕분에 크루즈에서 매력적인 입지를 구축했습니다. 라고 썼습니다. 로얄 캐리비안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Trifecta 프로그램을 설명했습니다. 이는 회사를 팬데믹 이전의 강점으로 되돌리기 위한 삼 년 재정 이니셔티브입니다. 첫 번째, 최초 백 달러에 이용 가능한 승객 크루즈 일당 조정된 EBITDA. 두 번째, 최소 십 달러에 조정된 주당 순이익. 세 번째, 최소 십삼 퍼센트의 투자 자본 수익률. 이러한 목표는 팬데믹 이전 기록을 넘어섰기 때문에 선택되었습니다. 로열 캐리비안은 가장 최근 분기에 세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하여 예정보다 십팔 개월 앞당겨졌습니다. 즉, 회사는 첫 번째, 고객을 보다 효율적으로 수익화하고, 두 번째, 보다 수익성 있게 효-, 운영하고, 세 번째, 자본을 보다 효과적으로 배분하고 있습니다. 로열 캐리비안은 또한 배당금을 재개했는데 이는 재무적 강점이 개선되고 있다는 또 다른 신호입니다. 분기별 지급금은 현재 주당 영 점 사 달러로 약 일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월가는 로얄 캐리비안의 조정된 주당 순이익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간 십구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 추정치에 따르면 현재 조정된 순이익의 십육 점 삼 배라는 가치평가는 합리적이지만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주가가 팬데믹이 일어나기 전 몇 년 동안 조정된 순이익의 열네 배에 거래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가격은 좋은 진입점이지만 약간 더 저렴한 가치를 기다리는 투자자를 비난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 어, 크루즈 선사로 종목 정보 나와 있고요. 현재 백오십팔 달러인데 목표 주가는 백팔십삼 달러로 상승 여력 십사 점 육삼 퍼센트 있다고 삼성증권에서는 나왔습니다. 피이알은 십칠 점 팔일 배. 어, 예상 매출액은 앞으로도 쭉 올라갈 것으로 생각이 되고 순이익도, 어, 기존에는 마이너스였는데 현재는 플러스로 가서 앞으로도 좋아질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 거죠. 손익계산서 보면은 매출액 계속적으로, 어, 상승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회사, 이런 회사에, 어, 투자를 하는 거죠. 알오이도 높아지고 있고 당기 순이익도 역시 좋아지고 있습니다. 주가는 코로나 팬데믹 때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다시 팬데믹이 끝나면서 오선이 이십, 육십, 백이십 선 이평선 가로지르면서 아주 좋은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다시 크루즈로 사람들이 여행을 많이 가고 있다. 그래서 수요가 많고 이익도 나고 있다. 이런 걸로 볼 수 있죠. 마치 어, 아마존의 차트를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볼 때 문제는 이 기울기인데, 기울기가 너무 가팔라진 게 아닌가. 지금 보시면 오십팔 도 정도로 사십오 도 이상으로 가고 있어서 곧, 어, 일정 조정이, 어, 이루어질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이 글에서처럼, 어, 조정을 기다리는 사람을 비난하진 않는다. 하지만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조정이 일어난다면 어쩌면 그것은 매수의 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 조정이 왔었는데 이게 매수의 시점으로 생각이 돼서 다시 올라가는 거죠. 자, 이렇게 여기서도 조정이었다가 다시 올라가고. 자, 제 영상에서 엔비디아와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어, 몇 번 했었는데, 이제 또 하나의 믿을만한 주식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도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자, 마지막으로 엔비디아 차트를 볼 건데, 어, 기존 제 영상에서 몇 번 다뤘었는데, 이게 지금 삼봉이 만들어지면서 원래 쌍봉 만들면은, 어, 신뢰가 있는 하락의 신호로 볼 수 있는데, 이 삼봉이 만들어지면서, 어, 강력한 신뢰를 가진 하락의 신호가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 주봉으로 보면은, 어, 이 쌍봉이 만들어져서 어쩌면, 어, 추가 하락이 예상이 된다. 자, 여기서처럼, 어, 추가 하락이 예상이 되지만 또 강력한, 어, 수요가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쩌면, 어, 매수의 신호가 될 수 있고, 여기서 다시 오를 수 있다라고 우리는 어쩌면, 어, 강력한 믿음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자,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업체, 잠재력을 가득 가지고 있는 업체에 대해서 알아보고 영상 마치겠습니다.